어, 백설공주, 뭐 하세요?
아, 저요?
네. 여기는 저희 집이에요. 공주님이 이렇게 누추한 곳에 귀한 분이 오시다뇨. 어서 왕궁으로 돌아가세요.
저는 길 잃어버렸어요.
길이요? 아, 그러면 제가 난장이들을 데려올게요. 난장이들아, 난장이들아!
네!
네, 공주님. 아, 아, 아. 저는 일곱 난장이 중에 첫째, 1이에요. 1.
음, 그렇구나.
왕궁으로 가는 길을 제가 알고 있어요.
내가 갈게.
아니요, 아니요. <laughs> 잠깐만요.
그러다 갑자기 공주가 떨어지고 있었다.
오! 무슨 일이에요? 와, 아, 무슨 일이지?
근데 갑자기 왕자님이 왔어.
어. 아, 무슨 일인지 모르겠는데. 왕자님, 저기 무슨 비명 소리가 들렸어요. 뭐라고? 가봐야겠어. 안 보이는데? 좀 더 가까이 오면 내가 가봐야겠다.
여기!
어, 아니! 공주가 쓰러졌잖아. 아, 어, 으쌰. 공주님, 무슨 일이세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어, 어, 외국인이었나? 어,
아니요!
네.
저는 외국인이 아니에요.
네? 뭐라고요?
저 외국인 아니에요.
아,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clears throat> 그때 마녀가 왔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왕자님, 공주님. 저는 먼 나라에서 놀러 온 마녀입니다.
맞아, 맞아!
아, 그렇게 나쁜 사람은 아니에요.
제가 이것 좀 해드릴게요.
자, 네. 맛있는 파이를. 아!
다 주세요.
아, 잠시만 떨어뜨렸거든요.
자, 사과 하나 먹어야지.
어, 잠시만. 어, 잠시만요, 공주님.
네.
잠시만요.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아, 네.
아!
아니! 얘, 얘만 죽었어.
아니, 어, 공주님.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마녀? 아하하, 드디어 성공이구나.
이렇게, 이렇게 사과 자국이 있었어.
아하하, 드디어 내가 세상에서 제일 예쁠 거야. 이럴 수가, 어떡하지?
나 갑자기 손수건이 나타났어.
어.
이걸로 공주님 갔으면 살아, 살아날 거야.
아, 그래? 어, 잠깐만. 손수건아. 공주님 입에는 독이 묻어 있어. 너는, 너는 괜찮은 거야?
네.
어. 오.
됐습니다.
오.
아, 뭐지?
손수건이 공주님을 살렸어요. 손수건이랑 결혼을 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뭐야, 이 사람. <laughs> 뭐야, 이 사람. 아직도 뻥이야.
뭐라고요?
그.